Hi, 안녕하세요. 스머프 부자입니다. 네, 오늘은 모발 이식 수술한 지 이제 6일차 되는 날이에요. 전 연장에서 비행기에서 너무 간지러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지금 오늘 하룻밤 집에서 푹 자고 일어났는데, 어우, 막 이렇게 각질 일어난 듯한 느낌 나면서 되게 간질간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머리 한번 감아봤는데, 네, 보세요. 머리 감고 남은 각질이 이렇게, 네, 이렇게, 어우, 무슨 초파리 애벌레 같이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K by case긴 한데 5, 6, 7일자쯤에 이제 각질이 뽑히는 부위부터 뒷머리나 옆머리나 아니면 수염 부분에서부터 각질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각질 살펴보시면은, 네, 각질 요렇게, 어이씨, 무슨 바퀴벌레 알 같기도 하고 초파리 애벌레 같기도 한 요런 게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억지로 막 떼려고 하지 마시고, 왜냐면 막 떼다 보면은 흉터도 더 크게 남을 수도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떨어질 때 떼는 게 좋겠죠. 샤워할 때나 그때쯤에 머리 각질 제거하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차, 2차, 3차 때 일단 비교점이라고 하면은 세 번 수술을 했기 때문에 1차, 2차, 3차가 뭔가 느껴지는 그런 무게감이 좀 달라요. 아무래도 1차 수술은 처음 하는 거고, 또 저는 머리카락 이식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게 1차였다 보니까 그때 엄청 긴장하고 또 더 많이 아팠고, 그다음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두려움 가지면서 했었는데 뭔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았고, 2차 때는 좀 알다 보니까 뭔가 각각 오는 시기, 각질 떨어지는 시간, 감음기 오는 시간, 그다음에 제거해야 되는 시간, 이런 것들이 딱딱딱 밸런스 맞게 됐는데 3차는 또 달라요. <laughs> 제가 3차 지금 무료로 받게 됐는데 3차는 좀 뭐라 해야 될까, 많이 많이 해이해졌어요. 왜냐면은 1차 때보다 적고 2차 때보다도 더 적게 모낭수를 받다 보니까 에이 금방 낫겠지, 에이 뭐 약 먹는 시간 뭐 지키겠어, 뭐 꼭 지켜야 되나, 막 이런 해이한 생각을 갖게 돼서 3일차인가 4일차 때 약을 아침에 먹어야 하는 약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뭐 별일 없겠지 했는데 다음날에 뭔가 느낌이 확실히 막 머리가 더 붕 뜨는 느낌이 들고 더 저릿저릿하고 그다음에 컨디션이 조금 날조였던 게 느껴졌어요. 이게 모발 이식 수술 크게 받으신 분들은 막 걱정하고 그다음에 막 이렇게 챙기고 하는 것들이 좀 큰데, 모발 이식 수술을 좀 적게 받으시는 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첫 모낭, 그러니까 2000모 아니면 3000모, 4000모 만만한 숫자를 수술 받게 되면은 좀 마음이 좀 가벼워지고 해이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상태처럼. 그러니까 적게 받으면은 회복이 조금 더 빨라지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너무 해이해지면은 각오하고 받은 수술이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낮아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마음 다잡고 이렇게 한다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찍으면서 전 다시 한번 마음 다잡고 해야 되겠죠? 근데 확실히 머리카락 이렇게 감을 때 만져지는 게 머리카락들이 생각보다 많이 심어진 것 같아요. 1차, 2차 수술 끝나고 났을 때도 뒷머리는 뭔가 좀 허하고 바람 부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머머리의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뭔가 좀 빵빵하고 뭐라고 해야 될까? 뭔가 쉴드가 쳐진 듯한 느낌, 보호막이 이렇게 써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머리카락 보호막? 네, 이번에 수술 받은 게 여기 정확하게 나온 숫자가 여기 보이시죠? 네, 2580모낭, 5000모 이상 되는 거를 이번에 무료로 받게 됐어요. 원래 2000모 정도 생각했는데 두세 배로 수술을 해주셔서 뒷머리가 지금 빵빵합니다. 어우 씨. 나중에 여기 정수리, 지금 보이는 이 정수리보다도 더 빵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엄청 기대되고요. 별의별 머리 스타일 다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대머리였는데 이제 유사 일반인처럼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그럼 6일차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 재밌었거나 유익했거나 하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이따 보자!